여러분, 오늘은 홍게 다리살을 별도의 손질 없이 해동만 해서 바로 쏙쏙 빼먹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바로 구매를 해봤는데요. 홍게 다리 400g에 18,500원을 줬는데 이런 식으로 쏙쏙 빼먹을 수 있도록 다 손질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간편해 보입니다. 그리고 5만원 이상 구매 시에 주는 사은품인데 일반적인 게 맛살이에요. 근데 요 대게 다리랑 그냥 맛살이랑 과연 맛이 어떨지, 가성비가 어느 게 더 좋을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얘도 가져왔습니다. 제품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IM푸드몰이고요. 요거 한번 해동해서 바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냉장에다가 2시간 동안 해동을 해왔습니다. 제가 저번에는 게 집게발을 먹었었는데 그거는 물이 꽤 많이 나왔어요. 막 흘러 넘쳤어. 근데 얘는 그렇게 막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습니다. 아랫부분 이렇게 쏙쏙쏙쏙 하면 올라올 수 있게 다 손질 해놔서 살이 이렇게 쏙 빠져요. 굉장히 먹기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오케이. 근데 뭔가 좀 싱거우리하노. 게 수율은 엄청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근데 장점이 밑에 이렇게 툭 밀어가지고 먹으면 돼. 이거 자체만 그냥 쏙 뽑아 먹었을 때는 간이 싱겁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뭔가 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갑각류는 버터구이를 하면은 질리긴 하지만 얘는 특히나 버터구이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싱거워 싱거워. 게를 갖다가 먼저 좀 넣어줄게요. 이렇게 게맛살이 숨어 있습니다. 또 마늘 먼저 넣어주고, 마늘 버터구이 하면 끝났지. 저번에 집게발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하시는데 맛은 그때 그 집게발이 훨씬 맛있어요. 얘는 맛은 떨어지는데 대신에 물이 안 나오고 훨씬 간편합니다. 생각해보니까 물이 이미 다 빠져가지고 짠맛까지 다 빠진 것 같은데, 여기다가 소금 좀 낙낙하게 뿌리고 싱거우니까 빠타 냄새 죽이네. 어우, 막 마늘까지 넣어가지고 풍미가 2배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레몬도 더해서 상큼함을 더해줄게요. 약간 좀 서양 스타일 또 요리 아닙니까 이게? 게다리는 뭐에 찍어 먹어야 베스트죠 하신데 진짜 맛있는 게다리는 뭐에 찍어 먹을 필요 없죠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진짜 맛있게 익었다 이 게다리. 뭔가 비주얼만 봤을 때 진짜 서양에서 무슨 식당 레스토랑에서 시켜 먹는 것 같다. 완성됐으니까 맥주 한 잔 따라 놓고 껄껄껄껄. 어디 보자, 얼마나 잘 익었나. 확실히 버터구이 하니까 훨씬 풍미가 좋아졌습니다. 수율이 조금 아쉽긴 하네. <laughs> 크래미 빼고 다 해서 18,500원인데 가격 대비 가성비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수율도 일단 적고. 맥주 한잔 합시다. 떡딱. 이게 수율이 안 좋아도 18,000원대 가격이 형성된 이유가 수공값이 들어간 것 같아. 손질이 굉장히 귀찮은데 그걸 다 해서 보내주니까. 이거는 이 업체에서 5만원 이상 시키면은 서비스로 주는 크렘인데 퀄리티가 일반 크래미랑 거의 흡사합니다. 시중에 파는.
심지어 크래미가 더 맛있어. 서비스로 크래미가 더 맛있으면 어쩌란 말이고. 크래미로 뭐 요리법 없나요 하시는데 크래미를 이용해서 간단한 무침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어요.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마요네즈에 그 무치는 거 아시죠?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마요네즈 먼저 꿀도 한 숟가락 넣어주고 후추의 매콤함을 좀 더 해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초필살기 들어갑니다. 다진 마늘, 이게 들어가면은 맛이 달라져 완전. 무조건 넣어보세요. 마요 소스 만드실 때 다진 마늘 한번 꼭 넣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요게 이제 갈릭 디핑 소스라고 부르는 그런 소스죠. 서양에서는 뭐 그렇게 부른다 하더라고. 크래미 부셔서 주먹밥 해도 맛있겠다 하시는데 이 크래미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뭐 게살 스프나 게살주, 게살전 해도 되고. 근데 오늘의 메인은 얘인데 왜 자꾸 크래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? 주객이 전도한 것 같아. 크래미가 오늘 주인공이야. 싹싹 찢어가 한번 비벼볼게요. 요 위에만 무순이 요런 거 다 얹어주면 요렇게는 또 뭐 술안주 한 개 순식간에 똑딱 만들어버리죠. 소스가 너무 맛있게 만들어져가지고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꼴꼴꼴꼴. 한국 요리에는 무조건 마늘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말입니다, 진짜. 똑딱. 무순 살짝 곁들여가지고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, 여러분. 크래미 사드세요, 크래미. 요건 그냥 라면 끓일 때 육수 빼는 용도 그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살 빼먹기에는 그냥 그렇네. 근데 여기다가 오늘 불닭볶음면 좀 매콤하게 만들어가지고 한번 섞어 먹어봅시다. 그렇게라도 좀 살려보자. 자, 우리 떠나자님께서 또 불닭볶음면 면을 삶아 오셨습니다. 불닭볶음면 더 매콤하게 먹는 꿀팁. 일단 면을 팬에 올려주고, 보통 이 소스를 넣고 그냥 버무려서 바로 먹잖아요. 그렇게 먹지 말고 소스를 넣은 다음에 또 더 볶아줘요. 그러면은 매운맛이 한 1.3배 정도는 증폭이 됩니다. 요 밑에 아까 버터도 해놔가지고 좀 더 맛있는 불닭볶음면이 될 것 같아요. 후레이키 소스 싹 뿌려주고, 불닭볶음면에 풍미를 한층 돋궈줄 가다랑아포 요거 싹 올려주면 더 맛있습니다. 야, 비주얼은 뭐 하나의 요리다, 거의 하나의 요리. 아따, 오늘의 메인은 뭔지 모르겠다. 홍게 다리가 크래미가 불닭볶음면이가. 소스 넣고 더 볶으니까 훨씬 맵다, 훨씬 매워. 아, 한잔 합시다. 똑딱. 요렇게 매울 때 아까 버무려 놓은 요 크래미 형님. 불닭이 고추냉이보단 덜 맵겠죠 하시는데, 고추냉이랑 불닭의 매운맛은 완전 다른 매운맛이죠. 고추냉이는 코를 찌르는 매운맛, 얘는 혀를 공격하는 매운맛, 그런 차이. 아, 깻잎에다가 크래미 무침 한 쌈 하시죠 하시는데, 아, 크래미 무침을 살짝 올리고 위에 불닭볶음면을 올려가 삼사 먹어봅시다. 불닭 형님 올라가 있어. 뭔가 좀 하나의 요리 같아요. 미니 스파게티 까나페 같은 느낌.
아까 불닭이 좀 너무 과하게 매웠는데 이 크래미 무친 거랑 같이 어울려서 먹으니까 매운맛이 또 중화되고 맛있어, 맛있어. 홍게살 다 때려넣고 한 쌈 싸주세요 하시는데 솔직히 지금 남은 게살 그냥 한 번에 모아서 먹어도 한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자체가 싱거우니까 소금을 뿌려 먹어야겠어, 게살에. 아따마 열심히 모았습니다, 열심히. 오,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좀 게 향이 느껴지는데 아, 나 소금을 많이 뿌렸나봐. 짜. 사실 이 맥주의 맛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제가 소금을 많이 뿌렸습니다. 미리 포석을 깔아놓는 거지. 이런 개뿔. 아우, 짜서 우는 줄 알았네. 크래미 수율 죽이네요 하시는데 아따마 수율 거의 막 105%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, 크래미는. 여러분, 오늘은 홍게 다리를 먹기 편하게 손질해서 냉동 상태로 보내주는 제품이 있어서 한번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대길이 영상 최초로 별점 1점이 오늘 나온 것 같습니다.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손질이 잘 돼 있어서 먹기가 편해요. 근데 장점이 그게 다야. 일단 수율도 굉장히 안 좋았고요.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그런지 갑각류 먹을 때 나오는 그 특유의 짠물도 안 나왔어요. 너무 싱거워. 특히 5만원 주문 시 같이 온 요 크래미 500g이랑 비교했을 때 크래미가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제가 집게발 섹션을 시켰었잖아요. 그게 훨씬 맛있어요. 여러분 집게발로 사드세요. 같은 업체인데 너무 대비된다, 제품이. <laughs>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박! 안녕! 남은 음식 가지고 또 2차 갑시다. 2차는 소통 방송 준비됐습니다.